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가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에 촉구합니다.
아, 경쟁 안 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경쟁 안 해.
한일 정상회담에서 우리 국민의 85%가 반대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기시다 총리 앞에서 대한민국은 안전성이 객관적으로 검증될 때까지 해양 투기를 반대한다고 단호하게 선언하십시오.
다른 사람들한테 연습하고. 이게 좋은 거 여러 사람이 함께 하는 게 들고 있었는데.
둘째, 국제해양법 재판소 제소와 잠정조치 청구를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올해 런던 협약과 런던 의정서 당사국 총회에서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를 의제화하고 쟁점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바다와 국민의 안전, 미래 세대를 지키는 최소한의 길입니다. 일본 정부에 촉구합니다. IAEA의 일본 맞춤형 보고서를 무기 삼아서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 해양 투기를 강행하지 말기 바랍니다. 한일 두 나라가 상설협의체를 구성하고 생태학자와 환경 전문가, 의학 전문가를 포함하는 국제기구와 공동으로 검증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일본 전국 어업연합이 반대하고 후쿠시마 어업연합도 반대하고 미야기현, 이바라키현도 반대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85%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애초 이해 당사자의 동의 없이 해양 방류하지 않는다는 기본 원칙을 일본 정부는 반드시 지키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양 방류가 아닌 보다 더 안전한 방안을 찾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에 국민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서 늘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내대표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를 위한 대정부 호소문이 있겠습니다. 강원에서 제주까지, 동해에서 서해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호소문은 청년과 여성을 대표해 선다윗 청년 상근 부대변인과 장은주 전국 여성위원회 대변인이 낭독하겠습니다. 낭독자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 반대를 위한 대정부 호소문. IAEA 보고서에는 가장 중요한 오염수에 대한 안전성 검증은 없었습니다. IAEA는 자신들은 책임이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존중을, 여당은 수용을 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IAEA 결과를 존중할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을 존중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IAEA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일 게 아니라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정부 여당에 호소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진보며 보수며 이념이 어디 있습니까? 횟집 수조물이나 마시며 쇼할 때가 아닙니다. 국민들의 불안과 걱정을 괴담으로 치부하고 겁박할 때가 아닙니다. 오염수 방류 초읽기에 들어간 지금 절규하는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를 읽어야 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강원에서 제주까지, 동해에서 서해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시민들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반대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먹거리는 지켜져야 합니다.
어민들의 삶의 터전은 보장되어야 합니다.
해녀들은 여전히 안심하고 물질해야 합니다.
서해의 갯벌은 계속 아름다워야 합니다.
동해의 모래들은 힘차게 뛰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촉구합니다. 첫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 입장을 천명하십시오. 둘째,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일본 정부를 즉각 제소하십시오. 셋째, 국민의힘은 국회 오염수 검증 청문회 개최를 즉각 수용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2023년 7월 7일 더불어민주당 일동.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각오와 결의를 담아 다시 한번 구호를 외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피켓 하얀 부분을 앞쪽으로 올 수 있게끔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의 각오와 결의를 담아.